정당 해산이라는 박근혜 정권의 말도 안 되는 탄압에 맞서서 통합진보당은 끝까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시민들과 함께 싸워나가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민주수호라는 글자의 촛불 글자를 육십 명이 모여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예, 주위에 계신 분들 누구나 예, 통합진보당 당원이 아니어도 좋고 당원이어도 좋고 지지하셔도 좋고 비판하셔도 좋고 모두 민주수호를 위해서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키는 가슴 안고 살아졌던 이 땅의
예, 그 여기 호자, 예, 민주를, 민주수호를 해야 되는데 조금 부족합니다. 잠깐만, 예, 딱 모여주시면은 끝나는 미션입니다. 예, 여기 주위에 계신 분들 초를 들고 호, 민주수호의 호자를 채워주십시오. 자, 예, 여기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민주주의 수호하자! 자, 예, 마지막 구호만 세 번 외쳐주십시오. 내란 음모 조작이다. 정당 해산 중단하라. 민주파괴 민생파탄 박근혜 정권 심판하자. 함성 시작. 예, 어, 이렇게 해서 단시간에 예, 육십 명이 예, 모여서 민주수호의 촛불을 들었습니다.